안녕하세요, 여러분. 타로카드 강의 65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소드 6을 배웠죠? 떠났어요. 이동했어요. 변화했죠. 오늘은 그 다음 단계예요. 소드 7, Seven of Sword. Wand 7을 기억하나요? 방어했어요. 싸웠죠. 컵 7은 어땠나요? 환상이 많았어요. 선택이 많았죠. 소드 7은 뭘까요? 속여요. 훔쳐요. 교활해요. 들키지 말고 조용히 가져가야지. 이게 소드 7이에요. 오늘 이 카드를 배우면요. 전략과 속임수의 에너지를 알게 돼요. 나는 계획한다. 나는 조심한다. 이걸 배울 거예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장. 소드 7 이미지 뜯어보기. 자, 소드 7 카드를 자세히 볼게요. 남자가 보여요. 살금살금 가고 있어요. 몸을 숙였어요. 조용히 움직여요. 뭘 하고 있나요? 검을 들고 가요. 5개를 들었어요. 훔치고 있어요. 도둑이에요. 어떻게 들고 있나요? 양손에 들었어요. 조심스럽게요. 떨어뜨리지 않으려고요. 어렵게 들고 있어요. 표정을 보세요. 뒤를 돌아봐요. 확인하고 있어요. 들킬까봐요. 긴장했어요. 발을 보세요. 발끝으로 걸어요. 조용히요. 몰래요. 뒤를 보세요. 두 개의 검이 남아 있어요. 땅에 꽂혀 있어요. 다 못 가져갔어요. 계획이 완벽하지 않아요. 배경을 보세요. 텐트가 있어요. 캠프예요. 군대일 수도 있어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안 보여요. 자고 있나요? 모르고 있어요. 하늘을 보세요. 황금빛이에요. 새벽이나 저녁이에요. 어슴푸레예요. 숨기 좋아요. 멀리 보세요. 도망칠 곳이 있어요. 떠날 거예요. 빠져나갈 거예요. 전체적인 느낌은 뭡니까? 교활하고 비밀스럽고 위험해요. 속이고 있어요. 계획이 있어요. 근데 완벽하지 않아요. 2장. 숫자 7의 의미. 자, 숫자 7이 뭔지 볼게요. 7은 7이에요. 도전이에요. 모든 7이 그래요. 완드 7도 7이었어요. 방어하고 싸웠죠. 컵 7도 7이었어요. 선택이 많고 환상이었죠. 소드 7도 7이에요. 속이고 훔쳐요. 7은 영적이에요. 신비로워요. 특별해요. 일주일이 7일이죠.
7은 불완전이에요. 완벽하지 않아요. 뭔가 부족해요. 다 못 이뤄요. 7은 혼자예요. 독립적이에요. 자기만의 길을 가요. 외로워요. 7은 시험이에요. 테스트 받아요. 도전 받아요. 배워요. 소드 7의 7은 뭡니까? 생각의 교활함이에요. 전략의 불완전함이에요. 혼자만의 계획이에요. 3장 소드 7 핵심 의미. 자, 소드 7의 핵심 의미를 정리할게요. 첫 번째, 전략이에요. 전략이에요. 계획해요. 꾀를 부려요. 머리를 써요. 두 번째, 속임수예요. 속여요. 거짓말해요. 숨겨요. 감춰요. 세 번째, 도둑질이에요. 훔쳐요. 빼앗아요. 몰래 가져가요. 허락 없이요. 네 번째, 교활함이에요. 교활해요. 영리해요. 약삭빨라요. 비겁해요. 다섯 번째, 비밀이에요. 비밀이에요. 숨기고 있어요. 말 안 해요. 혼자 알아요. 여섯 번째, 회피예요. 피해요. 정면 대결 안 해요. 뒤로 빠져요. 도망쳐요. 일곱 번째, 불완전한 계획이에요. 완벽하지 않아요. 뭔가 빠졌어요. 다 못 이뤄요. 문제가 생겨요. 여덟 번째, 단독 행동이에요. 혼자 해요. 도움 안 받아요. 독립적이에요. 고립돼요. 소드 7이 나오면 뭘 말하는 걸까요? 속임수가 있어요. 조심하세요. 정직하세요. 들킬 수 있어요. 이게 소드 7의 메시지예요. 4장 소드 7 정방향 해석. 자, 실전 해석으로 들어가 볼게요. 소드 7이 정방향으로 나왔을 때요. 어떻게 해석할까요? 질문이 이 사람이 거짓말하고 있나요? 소드 7 정방향이 나왔어요. 거짓말하고 있어요. 소드 7은 속임수의 카드예요. 숨기고 있어요. 진실을 말하지 않아요. 조심하세요. 질문이 전략적으로 행동해야 할까요? 소드 7 정방향이 나왔어요. 전략이 필요해요. 소드 7은 계획의 카드예요. 머리를 쓰세요. 영리하게 행동하세요. 근데 정직하게요. 질문이 물건을 도난당할까요? 소드 7 정방향이 나왔어요. 도난 위험이 있어요. 소드 7은 도둑질의 카드예요. 조심하세요. 잘 보관하세요. 확인하세요. 질문이 비밀이 들킬까요? 소드 7 정방향이 나왔어요. 아직은 괜찮아요. 소드 7은 비밀의 카드예요. 숨기고 있어요. 근데 완벽하지 않아요. 조심하세요. 질문이 회피해도 될까요?
소드 7 정방향이 나왔어요. 전략적 회피는 가능해요. 소드 7은 피하기의 카드예요. 정면 대결보다 나을 수 있어요. 근데 정직하세요. 소드 7 정방향의 조언은 뭡니까? 전략을 세우세요. 조심하세요. 속임수를 경계하세요. 정직하게 행동하세요. 완벽하지 않음을 인정하세요. 소드 7 정방향이 나왔을 때요. 중요한 점이 있어요. 전략이에요. 근데 정직해야 해요. 5장 소드 7 역방향 해석. 자, 이제 역방향을 볼게요. 소드 7이 거꾸로 나왔어요. 소드 7 역방향은요. 크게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 들킴이에요. 들켰어요. 발각됐어요. 비밀이 드러났어요. 알려졌어요. 두 번째, 양심의 가책이에요. 양심이 불편해요. 죄책감이 들어요. 후회해요. 고백하고 싶어요. 세 번째, 정직이에요. 정직해졌어요. 거짓말 그만둬요. 진실을 말해요. 솔직해져요. 질문이 거짓말이 들킬까요? 소드 7 역방향이 나왔어요. 들켜요. 발각돼요. 진실이 드러나요. 차라리 먼저 말하세요. 솔직해지세요. 질문이 왜 불편할까요? 소드 7 역방향이 나왔어요. 양심이 불편해서예요. 거짓말했어요. 속였어요. 죄책감이에요. 고백하세요. 정직해지세요. 질문이 정직해질 수 있을까요? 소드 7 역방향이 나왔어요. 정직해지고 있어요. 진실을 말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계속하세요. 편해질 거예요. 질문이 도둑이 잡힐까요? 소드 7 역방향이 나왔어요. 잡혀요. 들켜요. 증거가 나와요. 정의가 이루어져요. 소드 7 역방향의 조언은 뭡니까? 정직하세요. 고백하세요. 진실을 말하세요. 양심을 따르세요. 들키기 전에 말하세요. 역방향은 변화예요. 진실이 드러나고 있어요. 6장 소드 7과 다른 카드 조합. 자, 소드 7과 다른 카드 조합을 볼게요. 소드 7과 소드 5가 같이 나왔어요. 비겁하게 이겨요. 불공정한 전략이에요. 조심하세요. 소드 7과 달이 같이 나왔어요. 환상과 속임수예요. 진실이 숨겨져 있어요. 조심하세요. 소드 7과 악마가 같이 나왔어요. 나쁜 의도예요. 조작하고 있어요. 위험해요. 소드 7과 정의가 같이 나왔어요. 부정직이 드러나요. 법적 문제예요. 진실을 말하세요. 소드 7과 은둔자가 같이 나왔어요. 혼자 계획해요. 비밀리에 준비해요. 조용히 행동해요. 소드 7과 마법사가 같이 나왔어요. 교묘한 전략이에요. 영리해요. 능숙해요. 소드 7과 별이 같이 나왔어요.
정직으로 가는 길이에요. 진실이 빛나요. 희망이 있어요. 소드 7과 심판이 같이 나왔어요. 진실이 드러날 때예요. 고백하세요. 정의가 와요. 소드 7과 태양이 같이 나왔어요. 숨길 수 없어요. 모든 게 드러나요. 진실이 밝혀져요. 소드 7과 세계가 같이 나왔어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전체를 봐요. 완성하세요. 조합을 볼 때는요. 소드 7의 전략, 속임수, 비밀 에너지가요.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보세요. 7장 소드 7 실전 리딩 예시. 자, 실전 예시를 들어볼게요. 케이스 1 30대 직장인이에요. 질문, 동료가 아이디어를 훔쳤어요. 원카드로 소드 7이 나왔어요. 해석 맞아요. 소드 7은 도둑질의 카드예요. 훔쳤어요. 증거를 모으세요. 상사에게 말하세요. 조용히 전략을 세우세요. 케이스 2 40대 사업가예요. 질문, 경쟁사가 정보를 빼낼까요? 소드 7 정방향이 나왔어요. 해석, 위험이 있어요. 소드 7은 속임수의 카드예요. 조심하세요. 보안을 강화하세요. 중요한 정보를 잘 관리하세요. 케이스 3 20대 학생이에요. 질문, 컨닝한 게 들킬까요? 소드 7 역방향이 나왔어요. 해석, 들킬 거예요. 소드 7 역방향이에요. 발각될 거예요. 차라리 먼저 고백하세요. 정직하세요. 교수님께 말씀드리세요. 케이스 4 3카드 리딩이에요. 질문, 사기, 과거, 현재, 미래는? 1번 과거 컵 7. 환상이 많았어요. 2번 현재 소드 7. 속고 있어요. 3번 미래 정의. 진실이 드러나요. 해석, 과거에 환상이 많았어요. 컵 7이에요. 선택이 많았어요. 너무 좋아 보였어요. 지금은 속고 있어요. 소드 7이에요. 사기예요. 거짓말이에요. 미래는 어때요? 진실이 드러나요. 정의예요. 법적 조치가 가능해요. 지금 조사하세요. 증거를 모으세요. 신고하세요. 8장 소드 7이 주는 인생 교훈. 자, 소드 7이 우리에게 주는 인생 교훈을 정리할게요. 첫 번째 교훈, 전략은 좋지만요. 머리를 쓰는 건 좋아요. 근데 정직하게요. 비겁하지 마세요. 두 번째 교훈, 거짓말은 들켜요. 언젠가요? 드러나요. 진실을 말하세요. 세 번째 교훈, 완벽한 계획은 없어요. 항상 뭔가 빠져요. 인정하세요.
유연하게 대처하세요. 네 번째 교훈, 양심을 따르세요. 불편함이요. 이유가 있어요. 듣으세요. 다섯 번째 교훈, 속임수를 조심하세요. 타인이요. 의심하세요. 확인하세요. 여섯 번째 교훈, 정직이 최선이에요. 길게 보면요. 정직이 이겨요. 진실하세요. 일곱 번째 교훈, 단독 행동을 조심하세요. 혼자 하면요. 실수하기 쉬워요. 도움 받으세요. 여덟 번째 교훈, 들키기 전에 고백하세요. 잘못했으면요. 먼저 말해요. 용서받기 쉬워요. 9장. 소드 7 에너지 다루기. 자, 소드 7 에너지를요. 일상에서 어떻게 다룰지 알려드릴게요. 소드 7 에너지를 마주할 순간이 있어요. 전략 필요할 때요. 속임수 당할 때요. 비밀이 있을 때요. 정직 필요할 때요. 소드 7 에너지를 다루는 방법이 있어요. 첫째, 전략 일지를 쓰세요. 계획을요. 적어요. 검토하세요. 둘째, 정직 연습을 하세요. 작은 것부터요. 진실을 말해요. 습관을 만들어요. 셋째, 보안을 강화하세요. 중요한 것을요. 잘 보관해요. 비밀번호를 바꿔요. 넷째, 의심하는 훈련을 하세요. 너무 좋으면요. 확인하세요. 증거를 봐요. 다섯째, 양심 명상을 하세요. 조용히 앉아요. 양심의 소리를요. 들어요. 여섯째, 고백 연습을 하세요. 잘못했으면요. 먼저 말해요. 용서를 구해요. 일곱째, 협력을 배우세요. 혼자 하지 말고요. 함께해요. 도움 받으세요. 여덟째, 완벽주의를 버리세요. 완벽할 수 없어요. 인정하세요. 유연해지세요. 소드 7 카드를요. 보면서 성찰할 수도 있어요. 소드 7을 보면서요. 나는 정직하다 하세요. 마무리. 자, 오늘 우리가 뭘 배웠나요? 소드 7은 전략과 속임수 카드예요. 도둑질, 교활함, 비밀의 카드예요. 회피, 불완전한 계획, 단독 행동의 카드예요. 정방향은요? 속임수가 있어요. 전략 세우세요. 조심하세요. 역방향은요? 들켜요. 양심이 불편해요. 정직해져요. 소드 7은 우리에게 말해요. 전략은 좋지만 정직하게요. 거짓말은 들켜요. 양심을 따르세요. 정직이 최선이에요. 소드 7은 소드 6 다음 단계예요. 6에서 떠났으면요. 7에서 전략이 필요해요. 근데 정직하게요. 여러분 질문이 있어요. 어떤 전략이 있나요? 정직하게 행동하고 있나요? 소드 7이 말해요. 정직해. 오늘부터요. 정직하게 행동해 보세요. 양심을 따라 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소드 8을 배울 거예요. 7에서 전략을 썼으면요.
8에서는 뭐가 올까요? 제약과 무력함이에요. 갇혀요. 나는 갇혔다. 나는 풀린다. 기대하세요. 오늘 배운 소드 7 카드요. 여러분 덱에서 꺼내서 보세요. 나는 정직하다. 나는 진실을 말한다. 나는 양심을 따른다. 세 번 말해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